자, 지금부터 열쇠 육십 개의 전쟁 출발해 볼 텐데요.
네. 어, 주인공은 진짜 그거 떴네.
뭐요?
이거는 국화죠, 국화팩. 이게 좋은 팩.
와, 지금 육십 개짜리에서 뭐 나름 괜찮다라는 평가들이 상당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치, 그치, 그치.
지금 그리고 상일님, 은근히 수수료 쿠폰을 안 푼다고 내가 얘기했는데 이게 웹상점, 피씨, 모바일 다 되네.
네. 삼십 퍼센트 이렇게 풀어버려.
그래서 총 여섯 개가 풀리는 거였어.
아, 그럼 여섯 개네. 그러네.
어.
그럼 많이 풀리네.
육십 개짜리 여러 번이 무조건 나와요, 형님. 실어도님. 지금 초반에는 무조건 그렇습니다.
그치. 비피면 안 되나 가자. 그게 최고입니다.
예, 일요일에는 제가 있습니다, 형님, 피씨방에.
엠엠비김밥님 감사합니다. 넓적다리 헤드 전마 이제 짬차니까 죄송함이 없어졌네.
아, 그건 아닙니다. 왜냐면 우리 또 저 친구가 아, 뭐 죄송해 없다고 하는데 그건 아니고요. 아마 본인도 너무 죄송하면 일단은 그 미안한 마음 감정이 주인분에게 못 닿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미안한 감정을 알았으면 좋겠고요. 뭐 하세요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아, 주인공 일단 팀을 한번 봤습니다.
아, 지금 그럴 때가 아닙니다. 저는 지금 믹슈님 커버치고 있는 순간이어서 믹슈님이 지금 제가 요거 까는 동안 좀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자, 삼에서 사십만 원 정도가 든다고 생각하면 되겠는데요.
요 정도. 그렇죠.
일단 육 디케, 예, 육 디케에서 먼저 첫 번째 장. 자, 육 디케에서 한번 여러분들 얼마일까? 시작!
씨에이치가 브라질.
브라질! 히바우두.
이봐. 근데 이것도 비싸.
자, 히바우두가 삼백오십 조 정도. 그러니까는 삼십만 원에 사실 만 배.
그렇지. 이러면 잘 뜨는 거지, 진짜.
사십만 원에 구만 배.
그렇지, 그렇지.
예, 아, 예, 저 십만 배, 구만 배.
십만 배, 십만 배.
예, 죄송합니다.
예. 예.
나온 것 같고요.
그렇죠, 그렇죠.
어, 일단은 뭐 금액적으로는 한번 여러분 육십 개가 되게 미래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건 팔, 뭐, 뭐, 빠, 빠, 당장 막 빨리 안 팔아도 돼. 어차피 빨간불 있어요. 히바우두 수요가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왜냐면 여러분 아시겠지만 지금 히바우두가 약발 삼이지만 약발 삼인 대신 왼발이 구잖아.
어이구야. 그치.
그래서 그래. 인기가 많고요.
와.
요거 한번 가볼게요. 예, 요거는 여러분들 확률상으로 봤을 때 굉장히 낮은 확률을 또 우리가 봐야 되는데요.
뚫고 나온 거예요.
그걸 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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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장 움직입니다.
이거 한번 신상 국가 뜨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자, 얼마니 얼마니 엘 이
엘리 벨기에 아자르 국가요?
아자르 아구면은 이거 아마 사백 초.
사백팔십 초.
야, 이건 상이라.
오. 야, 이건 팩만 뜨면 개이득이네, 이거 진짜.
야, 열쇠 육십 개가 진짜 미래다.
그러니까 이거 뜨기만 하면 지금 개이득이네.
어, 나오기만 하면 그냥 초대박이야 이거는 지금 보니까.
쌉인정. 와, 육십 개나.
와, 예, 엠디에스님 자리 있습니다 형님. 어, 와, 이게. 그러니까 상일아 봐봐.
지린다.
너처럼 지금 응원을 했을 때 잘 뜨는 계정이 있고, 형이 아까 응원할 때 너도 같이 받아들였어야 돼. 너는 형을 자꾸 쳐내더라고.
아, 제가 전화했다.
형이, 형의 응원이 싫어?
아, 아니, 아니요. 형이 트램이 싫어. <laughs> 그래서 이어서 트름 하셔가지고. 나 형 좋아하지. 형을 왜 싫어해?
다음 가보겠습니다.
아니 형 트름한 게 아니야 상이라.
<laughs> 그럼 어떤 걸로 하신 건가요?
널 보고 봐서 속이 안 좋아서 형이 그냥 이렇게 얘기한 건지 안 봤다고.
아, 거울을 보신 게 아니고. <laughs> 그냥 저 다음 거 들어가겠습니다.
아 아니에요 윈터님, 그런 건 아닌데 그냥 뭔가 아씨. 예, 열쇠 스케줄 플러스 친구 두치와뿌꾸로 연락하시면 저희가 다이렉트로 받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디피 시즌 어, 금카 뜨신 분 있으면은 저희 보내주시면 리뷰까지 한번 해드리니까 뭐 은배보라든가 그 다음에 아까 나온 거 중에서 어, 세슈코, 예, 아주 또 이런 것들 어, 보내 일디즈 뜨시면은 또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리뷰 한번 맡겨주시고, 세시코 뭐 이런 것도 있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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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에, 일디즈. 그 다음에 걔 독일의 톰 누구니 걔?
예, 아무튼간에 아 미추님 거 하나 떴어야 되는데.
에,
아,
맞아. 분할도, 분할도 부르카르트.
아... 아니요, 리뷰 제가 하지 않고요. 오늘 디엠프릭스 동생들이 <coughs> 지역구로 온다고 해가지고 예.
아,
자, 감사합니다. <coughs> 에헤이, 명꿈님 말씀 진짜 짓같이 하신다. 그러지 마세요.
항상 말을 저렇게 하셔.
이건 홈페이지로 갈 수 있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홈페이지 주인님께서 육백 개, 그러니까 삼백 개 열쇠를 만들어 주셨고요. 이백사십 개, 육십 개를 클릭하시면 돼요. 거기에서 이제 선수팩을 뽑아달라는 요청이 있으셨습니다.
아, 이백사십 개는 가시는 거예요. 아, 딱 맞춰 놓으셨구나.
네.
오케이.
아, 근데 육십 개, 잠깐만.
그러니까 육십 개면은 육오 삼십인데.
아, 육십 개짜리 다섯 개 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긴 한데.
그러니까 진짜.
왜냐면 이게 하나당 우리가 못해도 오백 조. 주인님 혹시 지금 카톡 한 번만 줄 수 있으세요? 혹시 이백사십 개 하나 가는 게 맞으세요?
예. 육오 삼십이긴 하거든요, 이게 딱.
근데 만약에 우리가 삼백 조씩 다섯 개 뜨면은 천오백 조인데 이백사십 개로는 그냥 팔백 조 하나, 그 다음 왠지 느낌이 팔백 조 하나, 삼백 조 하나 이렇게 뜰 것 같아서.
이백, 아, 삼, 삼, 사백 조. 아, 삼백 조 하나.
근데 주인님이 원래 처음에 요청하신 게 뭔가 오히려 정답일 때가 있어.
그렇죠.
왜냐면 우리가 비피를 세 개 띄우잖아? 그러면 그때부터는 상일이랑 나랑 표정 관리도 안 되고 어 서로 죄송한 마음만 계속 한켠에 있을 거야.
아우, 그거 큰일 나죠, 그거. 예.
주인님, 주인님이 원하는 대로 갈게요. 이백사십 개 하나랑 그다음 고점 더 높은 걸로. 그러면 저희가 이백사십 개 하나, 그다음 육십 개 하나 저희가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인님 갈게요. 일, 이, 삼. 잠깐만.
잠시만요. 어떻게 하신다는 거지? 아, 오케이.
네.
확고하시다. 이게 맞아. 이게 맞는 거야.
자, 이백사십 개 하나, 육십 개 하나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육십 개는 믹슈님이 먼저 하시나요?
어, 저, 아, 이백사십 하실 건가요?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럼 육십 개 먼저 할게요. <laughs> 저 원래 저 혼자 하면은 이사 간 다음에 육십 가려고 했는데, 오케이, 육십 개 하겠습니다. 자, 저희 번 상자 요거 한번 하고 있어요. 저는 이게, 근데 여러분 그거 있어. 이게 칠십 퍼센트 생각하면 안 돼. 성의 없어 보일 수 있는데 여러분들 그냥 까는 게 맞아. 툭 뚫어. 이게 맞아. 이렇게 해야지 그나마 선택 뜨는 거야, 이렇게. 감정 없이 까야 돼. 그래야지 여러분들 삼십 퍼센트에 도전 안 한단 말이야. 내가 이거 옛날에 비피를 많이 뛰어, 뛰어봐서 알아. 이렇게 하나 일단 받고, 뿌꾸 이백사십 가시죠.
근데 좀 뭔가 감정이 좀 많이 없는 느낌이었어요. 왜냐면 본인 거 할 때는 감정을 많이 담아서 어, 또 가긴 했는데 감정이 많이 없다 보니까 아...
그렇죠. 왜 이백삼십 뿌꾸에 하신다고 해가지고 저 드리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대충대충 하는 결국 여러분들 선수팩을 띄웠잖아요.
저는 조금 더 여러분들 성의 있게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지금 가면 안 돼요. 왜냐면 지금 가면 나올 것도 도망가거든요.
어허.
사람들이 관심 없는 지금 갈게요. 자, 오히려 팔카 확정팩 되게 맛있어 보이죠? 오히려 이런 거 되게 좋았죠?
그렇죠? 어, 상자다! 떴다!
모두 획득입니다. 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디피나 디씨비 카드를 모두 획득할 수 있는 팩이기 때문에 요 상자가 지금 굉장히 좋다라는 평가.
오! 레전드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몇 프로 이거?
어, 요 같은 경우에 예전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거 기억하세요. 여러분 예전에 사건 사고가 있었습니다. 예전에 이벤트 때 선수팩과 모두팩 이걸 받기 위해서 우리가 많이 싸웠는데요.
그렇지, 그렇지.
그때 모두팩이 많이 안 나와서 선수팩만 나와서 진짜 힘들었잖아요.
맞아요. 팔 퍼래, 팔 퍼.
팔 퍼 드디어 해낸 것 같습니다.
어. <laughs>
<laughs> 지금부터 한번 모두 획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믹슈 항상 감사합니다.
예.
가볼게요.
신상 먹겠다!
자, 믹슈님, 이거 아까 전에 받으신 그 짜바리 좀 빨리 삭제해 주시겠어요?
네.
예, 그 팩 때문에 제가 부정탈 수 있어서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발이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제 거만 받아놓을게요.
예, 예, 예. 그 짜바리 좀 빠르게 삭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주인분, 그, 제가 신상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신상 한번 저격해보는 그 느낌으로다가 지금 가자.
빠르게, 빠르게, 짜바리 좀 빠르게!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원더보이에서 잉글랜드 윙이면은 파머요. 파머, 왜?
주인입니다. 믹슈님 말고 개봉 뿌꾸님이 꼭 해서 부탁... 아, 주인님이 눌렀는데 또 어떻게 아셨어?
어,
백오십 도가 나올 줄.
어, 진짜 주인분이신가요?
그런 것 같아요, 주인님이.
어이구.
아, 믹슈님을 좀 별로 이렇게, 예.
어, 아, 저 왜 카톡 이제 저희가 주인분이 좀 많으셨어가지고 누군지 몰랐어가지고. 어,
아유, 아유, 귀신 들렸네, 이 새끼가. 이거 주인님 채팅을 봤는데 그냥 생 까고 누른 것 같은데, 이거는.
귀신이. 아니, 주인분 보통 카톡으로 올려주셔서 그랬는데 제가 못 봤네요, 주인분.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심지어 가격도 지금 망친 상태라.
음, 그러니까 그냥 다른 것보다 내가 가격이 조금 많이 아쉬워가지고.
어, 이거는 아디다스 짭 아니에요.
어, 아, 어이구.
진짜 진빼이를 입고 오긴 했는데. 아, 아, 주인분 아니세요, 저분?
아이씨.
아, 뭐 주인분 아니시네. 아, 주인 다른 사람 낚시였나 보다.
야, 이 새끼야. 너 때문에 지금 나, 씨. 아, 근데 솔직히 내가 좀 못 보는 거 맞아가지고, 주인분.
죄송합니다.
아, 주인분은 아니신데 금액은 만족스럽지 못하다고.
아니죠, 근데 금액은 좀 아니니까.
예, 라면 땅님이 아까 장난치셨나봐. 라면 땅님 왜 그러셨어요?
어, 최근에 많이 먹으셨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당신은 감옥 가야 돼.
아이고, 최근 많이 먹으셨네.
감옥 가 있어.
에.
근데 상일아, 일단 사과 다시 드려야 될 것 같아.
네.
이거 왜냐면
바로 지금 들은 두 번 들은.
그러니까 그거는 아까 라면 땅님한테 사과한 거 주인 아닌 분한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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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주인분.
감사합니다. 주인입니다. 원래 저 점 한번 찍어야 잘 나오잖아요.
어, 볼바에 솔직히 주, 주인분 맞으시다. 형 거, 형 거 일부러 일부러 안 받았어. 아예 안 건드렸어. 이게 이제 뭐 다 주는 거 아니야, 두 개 다.
<laughs> 디피 백이십오 명이면 거의 다 있는 거거든요.
그죠, 그죠.
어차피 지금 형성 안 됐을 때 까는 게 좋습니다.
어, 폭주 터지네. 얘 진짜 큰 거 온다 이거.
주인님 먼저요. 여기부터 가겠습니다.
이거 맨날 우리 보던 거.
와, 이건 개부럽다. 예, 더 부럽게 해드릴게요. 더 일단 먼저 디씨비부터 디씨비부터 먼저 최소 벤제마
가보자. 레반이다. 레반 여러분들 디씨비는 얼마예요?
육백조 칠백조 할 겁니다. 예, 팔백조. 일단 근데 이게 끝이 아니니까.
팔백조 좋다. 괜찮죠? 플러스잖아.
예, 일단 팔백조 기본으로 하나 먹어주고요.
플러스로 간다.
먹어주고요.
와, 근데 주인분 판단이 좋았다.
분위기 국장님 감사합니다.
육십 개 올인 안 하는 거.
열쇠 예순 개 비피보다 티어업 선택하는 게 좋나요 뿌꾸님?
예, 비피보다는 그게 좋습니다.
비피보다는
그거 플러스로다가
일 대 한번 가자.
요거 디피 백이십오 명이면 이제 어싸리 다 있으니까 우리가 신상 리뷰 잉글랜드 보원 제라드 보원 제라드 보원 아니야?
누구니? 잉글랜드 윙 뉴캐슬에서 고든
아니네. 어, 앤서니 고든. 예, 요건 잠깐만. 근데 요거는 얼마 될 것 같아요?
백삼. 이거 근데 비쌀 거 이제 비싸긴 해.
이 가격 아니, 이 가격 아닌데, 이 가격 아닌데.
예. 잉글랜드 보고 북한에 이제 보원 떠서 좋겠다 싶어서.
아, 이거 상인에 뽑은 거, 상인에 뽑은 거고. 요 가격이 아니긴 한데 일단 옆으로 좀 옮겨놓고, 그다음에 앤서니 고든이 능력치 봤을 때 완전히 능력 좋고 오른발에 히바우드.
약발 삼
잠시만.
고든.
자, 잠시만요. 고든 봤을 때 이피씨
어, 일 차이야? 어? 잠깐만. 어?
한 백오십 조 정도 되겠다. 백오십 조.
아니 백오십 쪽을 못 갈 것 같은데요?
왜 못 가? 왜 못 가, 새끼야?
구, 봐봐. 팔, 구. 팔, 구. 우리 구가 더 좋은데요?
아, 새끼야. 가, 갈수록 우리가 노력해야지. 박수치고.
아니 주인분 정확한 팩트는 알려드려야 되니까. 잘 뜬 거 맞는데, 잘 뜬 거 맞는데 이게 아 이런 식으로 주는 거야 내가 상자를.
네가 아, 새끼 진짜. 내가 백이십오 명이잖아.
그러니까
인원이 많잖아, 상이라. 대다수가 모여있는 카드인데 불특정하게 나온 거지.
그치. 만지 아니 근데 솔직히 신상이니까 그래도 한 사십 조 이상은 가지 않을까요? 사과는 좀 오버하고 사십 조 이상 가지 않을까요?
아, 근데 이거는 좀 사과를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제가 아까 전에 조금 더 잘했으면 좋았는데 이게 팔백 주짜리 뽑긴 했는데 예.
아, 아니, 레반이 잘 떠가지고 이게.
아, 근데 상자까지는 주임은 좋았는데 그 상자에서 반쪽만 나와서 이게 이렇게 뭉쳤어야 되는데 이게 반쪽만 나오다 보니까 다시 한번 주인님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그, 아, 아 반사과를 하시는구나. 그래서 주인분 저는 완사가요. 주인분 죄송합니다. 제 파머가 떠가지고
아, 보원 나왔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이거.
그거는 썩대장인데 아
아, 이게 아마 내가 알기로 백십구라서 이게 진짜 봐봐 알덤 나오잖아 이거. 아씨.
좋았을 텐데
아, 제라드 보원이었으면 좋았는데 이게 하필.
이게 안 떠가지고 아
아, 속상시치. 아.
많이 아쉽다. 아, 예, 알겠습니다. 보통 지금 분들 열쇠니까 열쇠 이 페이지 그냥 시작해야겠다.
예? 아, 열쇠 보통.
열쇠 페이지.
아, 근데 이제 다 선수백으로 다 가셨다고.
예. 아, 이미.
예, 예, 예. 예, 다 있으셔서. 안녕하세요. 에프씨 온라인 이 차 비번 치면 튕기는데 왜 그럴까요? 어, 그거는 다시 설치해야 되지 않을까요, 형님?
그렇죠.
예, 다시 설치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약간의 뭔가 이슈가 형님에게 지금 모인 것 같은데.
주인분 일칠이삼입니다.
어, 왜 그러지? 어, 아, 벨링엄 in-game face on 한번 봐달라. 간지나게 바뀌었다.
오.
예, 형님 이따 한번 확인해 볼게요, 형님. 예.
아, 수염이 생겼어. 오.
그래, 벨링엄 내가 쓰고 있는 입장에서 한번 밥 한번 보자, 상이랑.
아, 오케이, 오케이. 거기 들어가서 볼게요.
그래, 그래. 벨링엄의 face on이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볼게.
아, 화제전 하시는구나. 어, 이거는 딱 수염 없는 스타일인데. 아니, 호날두는 솔직히 모르겠어.
어, 로페 아.
<laughs> 어, 이거 이렇게, 어, 속는 건가? 아니면 날 바보 취급하는 건가?
오렌지 군단님 감사합니다. 뿌꾸 파머 플러스 백조 완전 으 마우스에서 똥냄새 심할 듯.
음.
어, 바뀌었네.
오, 간지보이 간지나는데.
그러네. 바뀌었네.
이야, 맛있네. Face on.
자, 주인분거는 열쇠 육십 개짜리 열, 딱 선수팩 하나 있거든요. 요걸로다가 일단은 주인분 바이에른 뮌헨. 주인분도 아까 그런 루이스 디아스 같은 거 하나 뜨면은,
루이스 디아스. 아, 너가 먹은 거?
에, 그런 거 하나 뜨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
오. 그 나오기만 하면 개장이긴 하지. 나오기만 하면.
음, 신상 가자.
루이스 디아스만 해봐야 되나? 루이스 디아스?
See you! 잉글랜드의 공미 헤이 주드 이백삼십.
와, 방금 벨링엄 봤는데? 벨링엄 어, 이백 조? 이거는 잠깐만. 근데 약간 잘 뜨고 안 뜨고의 중간 버전인 것 같아.
좀 애매하게 떠서 아 벨링엄 보면 추가까지인데
예. 왜냐면 백오십 조가 진짜 안 뜨는 거거든. 근데 이백삼십 조까지 올라서 칠십 조가 더 병거긴 한데 솔직히 요새 육십 개에서는 한 십만 배 근처 가야 되는데 여기 한 칠만 배, 육만 배밖에 안 되니까.
아 이건 조금 아쉽네요. 어. 아 이건 좀 너무 쏘쏘해가지고 주인분 죄송합니다. 아 벨링엄은 이게 자꾸 나를 왜 이렇게 아 이거 뭔가 조금 느낌이가 없어 아직은. 아
아까, 아까 포를란부터 해서 여러 개 나오긴 했는데 잠깐만, 이게 또 후반부 점점 갈수록
그러니까 또
아 잠깐만, 십만 배까지 좀 빡센 건가?
갑자기 바뀐 건가?
아직 패치할 시간까지는 아닌데 이게?
그러니까요. 안 돼. 호나 페이스 바뀌게 느껴져요 그게?
뿌꾸님 오만 에프씨 있는데 뭐 사는 게 좋을까요?
오십만 원.
오십만 원이면은 형님 약간 이제 진짜 급한 거 아니시면 저는
다음 주 목요일
다음 주 목요일이 육 일이잖아요. 육 일날 나오는 빠친코 살 것 같습니다. 예.
인정합니다.
아니면은 그냥 육십 개짜리 열쇠가 제일 나아요 지금은. 예, 지금은 육십 개 열쇠가 가장 어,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아빠끼끼님 감사합니다. 주인입니다. 전 뿌꾸님과 팔십오 친구라 믹슈님 말고 뿌꾸님께서 꼭 까주셨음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끼끼 형님. 예, 아 저랑 또 친구시구나.
아,
좋아요. 예, 우리 친구분이랑 함께하는 방송도 좋습니다. 예. 어, 에제 형님 그거 저희 써보면 안 될까?
오, 어 써보고 싶은데?
케이케이밍님 에제 금카? 신청해주시면 한번 저희 써볼 수 있게 시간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형님.
예전에 그것도 쌉대장이어가지고.
자, 상일이와 똑같이 어, 육십 개 열쇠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주인분 국가 뜨셨네.
상일님이 이백삼십 조, 그 다음 아까 백오십 조 두 번 나왔는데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최소, 아, 계정 스케줄 신청 플러스 친구 두치와뿌꾸입니다, 형님.
네.
예, 만약에 저희 은매보 혹시 금카인가요, 반당님? 금카면 진짜 보내주세요, 금카.
금카는
은카는 저희가 안 받고 있어서 금카 정도만. 오, 보내주세요, 반당님!
오! 오버롤 일 대장 봐야지 한번. 신상 국화죠, 신상 국화.
야, 신상 국화면 근데 재밌긴 하지.
그거
이게 에프에스?
에프에스엘? 잉글랜드의 공미면은 제라드, 램파드.
에프에스엘이 나왔네? 잠깐만, 램파드면은 어떻게 누구였었지? 그 저기 코인이?
램파드는 떨어진 거 아닌가요? 램파드 누구였지? 살코야? 어, 류크. 아!
아, 다행이네요. 일단은 류쿠라는 선수가 지금 아직 살아있는 코인이고, 어, 예, 사 강 진출러기 때문에 아마 요거는 좀 기다려봤다가 어, 경기 직전까지 한번 팔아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오펠이랑 만나거든요, 이게.
아무도 모르잖아, 경기는. 그냥 경기 직전에.
왜냐면 사람들이 지금 력 되게 높게 보더라고요.
네, 이렇게 보죠. 잘하죠. 옆에 또 관코치가 또 기다리고 있어서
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아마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요. 금액적으로는 상당히 어, 맛있지 않을까. 삼백 주까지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주인님 오르길 기도합니다.
에?
아빠끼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에프에스엘 열심히 봐야겠네요. 큐큐.
예, 형님 경기 직전에 한번 팔아보시면은 서로 어,
그래도 살아있는 코인이라서 살코라서.
예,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아, 주인님과 제가 또 동갑이래요. 예, 그래서 주인님과 앞으로 더 어, 함께 행복. 아,
<laughs> 주임은 그거 아셔야 됩니다. 이거 내가 때린 게 아니라 본인이 의자 쳐서 그런 거고. 주임은 근데 그거 아셔야 돼요. 상대가 오펠이에요, 오펠. 네, 상대가 오펠이어가지고.
이거 좀 빼, 이거 좀 빼라 임마. 형 다치잖아. 이거 좀 빼라고. 이거 뭐야 이 새끼 옆에다가 씨.
<laughs> 어, 이거 갑자기 던져라 말이야.
와, 씨발 드레나가 무기를 달고 다니네 이제.
주인분 팔일일사입니다. 저 옆에 옷걸이야, 옷걸이. 이거 의자에 있는 거야, 옷걸이. 너도 있어, 여기에. <laughs> 어? 팔사사일이요.
아, 예 형님, 저희가 그 신상카드 금카만 오늘 좀 리뷰 때문에 받고 있는 겁니다 형님.
그렇죠, 저, 저.
예, 저희가 신상카드 금카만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저는 아주 좋은 것 같고요.
네.
자, 이번에 우리가 리뷰할 수 있는 선수 뽑았으면 좋겠습니다.
뭔가요?
디피 시즌 삼십팔 명.
어? 이제 대장 다 들어있다는 거네, 그러면. 좋다.
디피 시즌 삼십팔 명입니다. 세슈코 부탁드리겠습니다.
세슈코. 와, 여기 근데 어디서 뜨는 거야?
몰라요. 자, 여기서 상일님 한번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디서 뜨는지는 일단 모르긴 하는데 잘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상일님이 여기서 해주셔야 우리가 또 큰 거 하나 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뭐 보통 이런 데 뜨겠죠, 여러분들.
정말 대빵만한 거 한번 물어야 되는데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런, 그쵸? 여기 여러분 여기 있네요. 예, 바로 찾았네요. 여기 바로 있으니까.
가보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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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주인분 일단 십오만 원에 이거 디피만 뜨는 타프라 삼십팔 금카팩이 떴거든요. 네.
그렇지.
세슈 삼십, 근데 삼십팔 명에 삼십 조 안 될 거야 아마. 요거에서 한번 우리가 세슈코 아니면 개비싼 거 그냥 진짜 리뷰
제발 리뷰할 수 있는 거. 제발 우리 주인님 제발!
좋은 거 누군데?
리뷰할 수 있는 거 누구야? 나다나다!
네덜란드.
리뷰를 일단은 볼란치면은 아 오십 조.
어, 더론 더론 더론이 떴구나.
아 이게
더론.
이건 이 가격 아니야?
에? 아, 아니죠 형. 그래도 더론 감모에 이제 고트긴 한데 더론이 리뷰는 못하긴 하는데 더론 형님이 사 차이 나네.
아 그래? 어, 어, 아 넘사벽이긴 하네.
사 차이. 넘사벽이, 어 잠깐만, 사 차이면은 이게 백 조가 넘으니까 그러네.
십 카가 딱 백삼십이네. 십 카랑 오버랑 동일하네.
십 카랑 비교하면 되겠네. 십 카, 팔 카면은 어 그쵸, 이게 골결도 높아지고 수비도 좀 더 좋고 해가지고 특징에 또 두심이 있네.
어. 이백오십 조에서 삼백 조 사이.
그쵸, 한 이백오십 조는 못 가도 이백오십 조 가긴 하겠네요. 약간 아쉽긴 하는데.
믹슈 진짜 더러운 놈이네.
아 이거 좀 아쉽다 이거. 아 조금 더 주인공 좋은 거 띄웠어야 되는데 이거. 아,
자, 더러운 놈이다라는 얘기가 있긴 했는데 뭐 이거에 대해서 뭐 사과 딱히 없이 그냥 우리 끄는 거죠, 상일님.
아 사과하죠. 뭐, 도론 분석하도 못했구나. 주인분 리뷰 못할 선수 뽑아가지고 죄송합니다.
<laughs> 분석하다 보다.
에, 정말 좋은 거 뽑았어요.